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은 이선생입니다. 우리 주주분들 항상 좋은 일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또 좋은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에스에이에프 원료 공급에 나선 DS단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요한 이야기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집중해서 알아야 되는 게 오늘 주가가 왜 올라갔는지, 추가적으로 어떤 흐름이 예상이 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번 영상에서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료화면 보시면 DS단석 이제 에스에이에프 원료 첫 공급 소식에 급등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게 에스에이에프가 뭐냐? 지속 가능 항공유예요. 이게 항공 운항에서 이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대체 원료인데, 보통 주로 폐식용유 등을 이제 활용해서 생산한 항공유입니다. 기존의 항공연료, 보통 이제 기존에 쓰이던 연료와 혼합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폐식용유가 됐든 작물이 됐든 생활 폐기물이 됐든 요걸로 만든 항공유인데 기존의 연료와 함께 같이 혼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은 소식이고요. 지금 DS단석의 주가가 장 초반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평택 일 공장 이제 수소와 식물성 오일 전처리 공정을 통해서 생산한 지속 가능 항공유 에스에이에프 이 원료에 대한 첫 공급을 완료했다. 이 소식이 긍정적으로 이제 투자 심리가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십삼 일날 보면 이 국내 정유사들은 에스에이에프 사용 의무화에 맞춰서 수출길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 에스에이에프 바이오 원료를 가공해서 만드는 친환경 항공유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항공유가 기존 항공유 대비해서 탄소 배출량을 팔십 퍼센트까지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사용 의무화가 진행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DS단석 같은 경우는 당연히 큰 호재로 발생이 되고 있고요. 유럽연합 또한 올해부터 유럽 지역에서 이륙하는 모든 항공기에 최소 이 퍼센트, 지금 시작은 이 퍼센트예요. 에스에이에프 혼합해 사용할 것을 의무화했습니다. 그러면 이천삼십 년에는 육 퍼센트, 이천오십 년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의무화 비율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원료 공급 또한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미국 또한 이천오십 년까지 항공유 사용 전량을 에스에이에프 대체한다는 목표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도 이천이십칠 년부터 해서 이제 출발하는 모든 국제선 항공편에 이 항공유를 일 퍼센트씩 이제 혼합해서 사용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지금 유럽, 미국, 한국 지금 모든 국가에서 일 퍼센트 이상 지금 다 혼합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앞으로 갈수록 계속 혼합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이제 이천오십 년까지 이제 대체한다는 목표가 이제 수립이 했는데, 이 디에스 단석은 이번 수출 계기로 해서 이 에스에이에프 원료 공급자, 이제 공급자잖아요. 입지를 강화하게 됐고요. 디에스 단석 자체가 우리나라 주요 정유사에 에스에이에프 원료를 납품하고도 있고, 일본 최대 정유사를 비롯해서 노무라 사무소나 뭐 삿포로 유지 등과 에스에이에프 원료 및 수급을 위한 업무 협약 엠오유도 체결한 상태입니다. 이 디에스 단석은 미국, 아시아 시장을 넘어서 유럽 시장도 이제 진출을 하고 있는데, 유럽연합은 올해 일월부터 유럽 지역에서 이제 이륙하는 모든 항공기에 최소 시작은 이 퍼센트로 시작해서 에스에이에프 혼합해서 사용할 것을 의무화했죠. 이천오십 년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의무화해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유럽 시장에서 에스에이에프 사용이 이제 늘어나는 만큼 생산하기 위해서 이 원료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업계에서 디에스 단석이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제 일본 메이저 정유사에 원료 공급하는 성과를 거두고 있기 때문에 유럽 시장 자체에서도 경쟁력을 크게 인정받을 것이라는 평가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 디에스 단석이 이 에스에이에프 원료를 미국에 이제 수출 임박해 있고, 유럽 진출도 호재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도 그에 따라서 반응이 점점 올라가 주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디에스 단석이 수소와 식물성 이제 오일 전처리 공정이라고 하죠. 어, 생산된 첫 지속가능 항공유 에스에이에프 원료 제품을 미국으로 이제 수출하게 되면 미국 시장 또한 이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에스에이에프 사용 의무화가 시행된 유럽 시장도 진출에 정조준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에스에이에프 시장 규모도 급격히 지금은 이 퍼센트니까 요 정도라고 치면 나중에 백 퍼센트 찼을 땐 이렇게 커질 전망이고, 시장 조사 기관 이제 모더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전 세계 에스에이에프 시장 규모는 현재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약 일조 원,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약 삼십일조 원 이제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한 삼십 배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주가도 지금 뭐 삼십 배가 아니라 열 배만 올라가 준다고 해도 지금 주가 대비해서 삼십만 원은 기본적으로 터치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삼십 배가 간다고 하면 주가 또한 구십만 원, 백만 원 요 정도까지 주가가 올라갈 줄 수 있다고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 이 지속 가능 항공유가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일단 화석 연료로 만들지도 않았고요. 기존의 항공유와 화학적으로도 유사합니다. 또 하나, 항공기 구조 변경 없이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탄소 배출량이 평균 팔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모든 나라에서 모든 항공기에서 이 에스에이에프를 안 쓸 이유가 없다. 현재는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출발해 있는 상황인데 지속적으로 늘린다고 하잖아요. 앞으로는 이 에스에이에프를 쓸 수밖에 없다. 이걸로 계속 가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이 에스에이에프가 정유나 항공산업의 새로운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그래서 항공연료는 전기수소 등으로 대체가 곤란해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에이에프 시장이 크게 올라가고 다들 모든 나라에서 에스에이에프를 쓸 수밖에 없는 거고, 삼십 년, 이천삼십 년까지는 칠십 배 이상 성장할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DS단석이 이 에스에이에프 요 항공유에 대해서 큰 성과를 이루기 바라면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수익 실현하고 계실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지속적으로 주가가 크게 올라가주고 있는 만큼 끝까지 붙들어서 앞으로 지금 이천이십삼 년까지 주가의 흐름은 계속 지속적으로 상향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서 수익적인 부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단기적으로 이제 요 DS단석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수익을 보시면서 매일매일 단타로 뭐 재미도 있으시면서 수익도 보실 수 있는 이 단타방을 제가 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종가 베팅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지금 보시게 되면 일월 십사일 어제죠. 일월 십사일 어제 에이치엘비 글로벌, DS단석, 코위버 세 종목을 두 시 오십 분 가량에 안내해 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DS단석 이제 어제 종가 베팅방에도 안내해 드렸는데 요건 지속적으로 가져가야 될 종목인 것 같고요. 일단 차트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실 건데요.
일단 에이치엘비 글로벌 같은 경우 어제 종가 보합권 마무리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현재는 지금 사 퍼센트대 마감 중입니다. 일단 이십 퍼센트대 이상 뭐 매도를 하신 분들 수익 실현 축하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DS단석. DS단석 같은 경우에 이제 보시면 어제 종가 같은 경우 보합권 마무리 지었고요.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은 현재 십일 퍼센트 나와 있지만 요때 정리 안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상향세 이어주고 있기 때문에 뭐 큰 문제 없이 지속 가능하실 것 같고, 이 코위버 한번 보겠습니다. 코위버 같은 경우에 어제 종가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이십삼 퍼센트 급등 나와줬습니다. 이게 뭐냐? 어저께 알려드렸던 이 세 종목 다 지속적으로 수익이 많이 나왔죠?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확실한 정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정보 어디서 얻나요? 저희 종가 베팅방에 참여하시게 되면 지금 이 보이시는 번호 있으실 겁니다. 공일공 사사오팔 삼육사육 요 번호로 간단하게 참여라고만 남겨주시면 저희 종가 베팅방 텔레그램에 참여시켜 드릴 겁니다. 그렇게 되시면 저희가 이 종가 베팅방에 참여하셔갖고 매일매일 단타를 한 종목에서 다섯 종목 사인을 드릴 건데요. 요 종목만 받아보셔도 수익적인 부분 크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런 분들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이 처음이신 분, 보유 종목이 궁금하신 분, 또 하나 손실복구가 시급하신 분, 이런 분들은 재빨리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보시면 이 종가 베팅방에서 운영했던 종목들로 수익률을 한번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 삼백만 원만 세 종목에 백만 원씩만 투자하셨다고 하더라도 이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누적 십구 퍼센트 달성을 해서요. 하루 만에 삼백만 원 투자해서 오십팔만 원 수익을 가져가셨을 수 있습니다. 일월 십삼일 또한 삼백만 원 투자했을 때 오십사만 원 수익을 가져가셨고요. 일월 십일 또한 삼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십오만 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매일매일 삼백만 원 가지고 단타만 치셔도 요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요 정도 수익 만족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지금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사오팔 삼육사육 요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종가 베팅 종목 또 알려드려서 수익적인 부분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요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부터 차트 보실 건데 십이월 이십팔일 날 뭐가 있었습니까? 미국서 항공유 원료 일 조 공급 공시가 나왔죠.
일단 향후 삼 년간 수출 금액만 해도 지난해 DS단석 매출의 구십오 퍼센트가 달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또한 상한가를 가면서 상승세를 보여주는 거고요. 거래량 또한 크게 터져주면서 힘있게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골든크로스가 달성이 되면서 주가도 크게 힘을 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면서 십일월 일일, 이제 십일월 일일 날 보시면 이때도 장기 이평선 요때 뚫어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때부터 이제 주가가 더 크게 힘을 받고 올라가주고 있는데 이 보조지표 보시면 세력도 이때부터 이제 매수세가 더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를 보시면 이천육백오십삼 원입니다. 현재 이 DS단석이 내밀고 있는 게 에스에이에프인데 그 에스에이에프를 지금 이 퍼센트 정도만 의무, 의무를 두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는 일단 육 퍼센트까지 확대가 예상이 됩니다. 그럼 주가도 지금 삼만 원 선이 아니라 세 배인 구만 원, 십만 원 요 선까지는 가볍게 올라가 줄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이렇게 십일월 이전에 매집했던 DS단석이고요. 그리고 이 매집했던 물량들을 이 고점 부근에서 이제 매도하면서 조정이라고 하기보다는 개미 한 번을 털어내고 개미들을 털어주면서 저점에 매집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 보시면 지금 일월 삼일 부분 보이시죠? 일월 삼일부터 매집이 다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때부터 오늘 일월 십오일까지 좋은 호재와 뉴스가 나와주면서 주가 또한 크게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와 맞게 에스에이에프 공급 공시와 뉴스들이 연달아 터지면서 주가 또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기준 십칠 퍼센트 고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지금 주가 흐름 보시면 이 부근, 이런 부근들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약간의 지금 조정을 받고 바닥을 보고 있지만 지금 공시 나오고 이게 일월부터 이제 의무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의무화가 돼서 이제 퍼센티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퍼센트 기준 했을 때 이 주가기 때문에 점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DS단석 같은 경우 원료 공급자잖아요. 원료 공급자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수요가 늘 거기 때문에 주가 또한 떨어지기보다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주가가 호재와 호황 속에 주가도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서 일단 DS단석 계속 지켜보면서 목표가 최소 십만 원까지는 가주리라 보고요. 십만 원 이상 이제 돌파하는 것도 어렵지 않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DS단석 한 종목만 가지고 주식을 하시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보셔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보셔야 되겠어요? 종가 베팅방이 있습니다. 저 이 선생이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만 남겨주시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에 참여시켜드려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단기 종목을 드립니다. 하루하루 단타로 뭐 십 퍼센트 이상 정도 수익 가져가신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일월 십사일 어제 드렸던 아까 말씀드렸던 세 종목 또한 수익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형태고요. 그 전에 일월 십삼일 날 샤페론과 셀로맥스 사이언스 요 두 종목도 수익을 많이 가졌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종가 베팅방이니까 꼭 참여 한번 해보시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삼백만 원 시작해서 삼천만 원 마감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백 분 넘게 현재 참여 중이시고, 요거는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 복리 프로젝트 삼천만 원 마감될 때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월 삼일 날 삼백만 원 시작하셔갖고 수익이 십팔 퍼센트 나왔고요. 그래서 삼백오십만 원 가지고 다음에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삼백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익 보신 금액으로 시작을 하셔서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매일매일 챙겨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월 십사일, 오늘 이제 일월 십오일인데 오늘 어제 가르쳐드렸던 종목 매도 십구 퍼센트 수익률 나왔고요. 그래서 순이익이 지금 칠백만 원 달성했습니다. 지금 원금 삼백만 원 출발한 게 지금 천만 원이 달성이 된 겁니다. 지금 영업일 기준으로 봤을 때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단타로 복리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참여 원하시는 분 지금 보이시는 번호 있잖아요. 아까랑 번호 동일합니다. 공일공 사사오팔 삼육사육 요 번호로 참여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저희 단기방 참여 진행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남겨서 이 좋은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우리 주주분들 다 같이 응원하면서 디에스 단석이 최소 십만 원 이상 돌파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